안녕하세요. 이번 주 숙제 영상이 나갈 건데요. 이번 주는 구르기가 많아서 저는 이완을 허리부터 엉덩이까지만 가볍게 할 건데, 평소에 나는 구르기가 되게 힘들다, 특히나 구르고 나면 여기 목 뒤가 많이 아프다, 아니면 구를 때 매트에서 쿵쿵 몸이 부딪히는 소리가 많이 난다 하시는 분은 목부터 시작해서 척추 라인을 쭉 풀어주세요. 저는 허리부터 간단하게 풀겠습니다. 매트에 누워서 무릎 세우고 허리 가장 쏙 들어가는 지점에 웨이브 베개 가지고 옵니다. 팔은 편안하게 툭 내려두시고 가능하시면 무릎 끝까지. 이때 무릎을 끝까지 보내니까 나는 어깨가 너무 이렇게 쭉 따라온다 하시는 분은 무릎 조금 덜 가셔도 됩니다. 무릎이 완전히 바닥에 편안하게 잘 닿으시면 저처럼 다리를 완전히 붙인 상태에서 가시면 반대쪽 옆구리까지 늘어나면서 체중이 더 많이 실릴 수 있어요. 이제 웨이브 베개 조금 더 내릴게요. 살짝 허리 아래. 저는 허리 아래에 오면 억지로 이렇게 쭉 내려가지고 잘 안 하거든요. 그냥 엉덩이 살짝 뜬 상태에서 양쪽 옆에 골반뼈 시작하는 라인이 닿는 데까지 가요. 골반뼈가 살짝 시작하는 라인까지. 그래서 여기 뼈가 닿아서 너무 아프다 하시면 웨이브 베개 위에 수건을 깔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자꾸 밀려가거든요. 그러면 얘를 다시 또 제 위치로 가지고 와서 다시 움직여 주시면 돼요. 실제로 제가 수업 때 종종 말씀드리는 게 허리 정중앙보다 이 아래쪽에서 디스크가 훨씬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구를 때도 분절이 잘 안 일어나는 부위도 여기가 가장 많아요. 이제 엉덩이 더 들고 L무브 하는 위치, 엉덩이 뒤 딱딱한 뼈가 닿아요. 여기서는 무조건 엉덩이가 다 뜨는 위치입니다. 여기서도 양 옆에 끝까지 가면 우리 레깅스 주름 접히는 고관절 라인까지 갈 거예요. 여기까지 풀어주세요. 이때도 어깨는 너무 쭉 따라가지 않게 바닥 툭 떨어뜨려 놓고, 그러면 엉덩이 쪽에도 거의 우리 주사 맞는 윗엉덩이까지 닿을 거예요. 거기까지 꼼꼼하게 풀어주세요. 만약에 이 주사 맞는 위치가 너무 아프다 하시면 한 다리씩 풀어서 나눠서 풀어주셔도 됩니다. 이제 조금 더 내려서 엉덩이 가장 볼록한 위치. 여기서도 옆라인, 여기는 옆라인 가면 내 고관절, 요 다리뼈가 닿는 느낌이 들 거예요. 다리뼈 닿아도 꾹 눌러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서도 너무 아프면 다리 한 다리씩 더 쭉 옆라인까지 와서 깊숙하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웨이브 벨트 빼놓을게요. 이제 골반 벨트부터 시작해서 1, 2, 3번 벨트까지 다 묶겠습니다. 골반 벨트 묶으실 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엉덩이 통통한 위치에서 시작해서 최대한 꽉 잡아당겨서 묶고 중앙 맞추고 엉덩이 위아래로 하나씩 가지고 갑니다. 이때 엉덩이 밑에 엉밑살까지 쏙 쓸어서 엉덩이 동그라미 다 담아주시면 돼요. 1, 2, 3번 벨트. 1번 벨트는 왼손에 고리가 가게 허벅지. 이때 묶을 때부터 정렬 한번 맞춰주고 2번 벨트는 내 종아리 바깥쪽 제일 볼록한 위치 맞춰줍니다. 이때 내 발목이나 발바닥 중간에 여기 안쪽에 뼈가 부딪혀서 너무 아프지 않을 만큼 묶어주세요. 여기서 저희 구르기를 오늘 좀 많이 해볼 거예요. 구르기를 엉덩이 살짝 앞으로 가져가서 처음에는 2번 벨트를 잡는데 너무 꽉 쥐기보다는 손가락만 살짝 걸어주세요. 넘어갈 때는 항상 내 복부로 골반부터 말아서 하나하나 넘어가는데 그러면 시선은 1번 벨트나 골반 벨트 정도일 거예요. 여기서부터 몸을 고개를 숙여서 동그랗게 마는 게 아니라 골반부터 넘어가면 시선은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사실 골반 벨트 정도 바라보면 조금 더 편하거든요. 이 시선을 계속 고정한 상태에서 그대로 돌아오기. 요렇게 반구르기로 저희 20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 매달리지 않아요. 내 손이 떨어져 있어도 내 몸은 똑같이 움직이게. 다섯, 여섯, 일곱. 최대한 척추가 마디마디 닿아서 퉁퉁 소리가 나지 않게 하는 데 집중합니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돌아옵니다. 골반 벨트 다시 살짝 내려주시고 이제는 3번 벨트를 잡을 거예요. 3번 벨트를 잡으면 지금 보이시듯이 이미 몸이 동그랗게 말려 있어요. 2번 벨트 잡을 때보다 더 몸이 강제로 동그랗게 말려 있기 때문에 척추의 분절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더 척추의 자극이 이렇게 퉁 떨어지는 그 느낌이 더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2번 벨트를 갈 때 내가 허리가 이렇게 말리지 않고 뭔가 퉁 하면서 떨어지는 느낌이었다. 그러면 3번 벨트 잡지 말고 2번 벨트 잡고 한 번 더 가세요. 괜찮으신 분들만 3번 벨트 잡을 건데 이번에도 손가락만 살짝 거세요. 3번 벨트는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려요. 골반부터 슥 말았을 때 많이 넘어가지 않아요. 그러면 시선이 한 1번 벨트 정도 가겠죠? 1번 벨트 정도 바라보고 억지로 고개 이렇게 숙이면서 말면서 골반 벨트 막 바라보지 않아도 돼요. 시선 자연스럽게 1번 벨트 바라보는데 넘어갔을 때 다리를 쭉 뻗어서 내 목까지 자극이 오게 갈 거예요. 머리 묶고 있으면 조금 불편하니까 풀고 가겠습니다. 하나, 발이 닿지 않아도 돼요. 여기까지 가도 괜찮습니다. 셋, 발을 닿으면 발가락 콕 찍고, 넷, 손이 없어도 나는 똑같이 움직일 수 있게 가셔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를 충분히 들지 못하면 무릎이 자꾸 내 얼굴을 친다고 느껴질 거예요. 열, 복부로 엉덩이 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돌아옵니다. 골반 벨트 살짝 내려주시고 하다 보면 1, 2, 3번 벨트도 느슨해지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러면 1, 2, 3번 벨트도 다시 강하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일어나서 1번 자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구르기로 강하게 등부터 시작해서 척추 마디마디 이완을 했거든요. 이완이 강하면 이완을 한 만큼 다시 조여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일어날 때 항상 약간 인어공주처럼 움직여야 돼요. 여기서 벌떡 일어난다가 아니라 <laughs> 그게 아니라 다리를 이렇게 뒤로 인어공주처럼 가지고 가서 테이블 자세로 와요. 여기서 한 손 한 손 밀어내서 퉁 일어나고 웨이브 베개 가지고 옵니다. 이때 일어나면 1번 자세를 앉아서 저희가 묶었죠. 그래서 앉았을 때랑 일어났을 때랑 달라요. 그래서 저도 교통사고 이후부터는 딱 일어나면 여기 뼈가 부딪혀서 아픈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벨트를 살짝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움직일 때 관절들이 너무 아픈 느낌이 들면 안 돼요. 벨트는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지만 내가 일어섰을 때 관절이 부딪혀서 아프지 않을 정도로 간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웨이브 베개는 이렇게 정중앙이 내 발끝에 닿아야 돼요. 발끝에 통 닿고 최대한 앞에 정면에 거울이 있으면 그 정면으로 봤을 때 웨이브 베개가 내 몸에 좀 정중앙에 올 수 있게 해주시면 나중에 내가 내려갔을 때도 몸의 정렬을 찾기가 조금 더 쉽습니다. 저희 1번 자세도 5개 같이 가볼 거예요. 양손 허벅지 잡아서 항상 바른 자세 서기부터 발가락에 체중이 실려 있는 게 아니라 지그시 뒤꿈치로 이동하는데 이때 발가락 막 들썩거릴 만큼 많이 가지 않아요. 그대로 지그시 슬쩍 뒤꿈치로 체중 이동, 허벅지 돌려내면서 무릎 둘 다 정면을 바라보게. 이때 보면 엄지발가락이 벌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엄지까지 단단하게 붙여냅니다. 여기서 엉덩이 무릎 접고 같이 앉을 건데 어디까지 앉을 거냐면 내 무릎이 웨이브 베개 터치할 때까지. 무릎 웨이브 베개 터치했어요. 그러면 발가락 살짝 들어서 엄지발가락 밑에 통통한 내 발 앞꿈치가 바닥을 강하게 누를 거예요. 발목 더 조여내고 무릎 사이 더 조이고 허벅지 돌려내듯이 조여내면 엉덩이에 힘이 더 강하게 들어옵니다. 여기서 힙 힌지 더 깊숙하게 잡고 배꼽에 힘을 쏙 잡아서 복부 잡아요. 그 힘으로 상체 길어집니다. 손 바로 등 뒤 깍지까지 엄지검지 가져오고 어깨가 열리고 등 더 꼬집히는 느낌. 손은 엉덩이에서 1cm만 떨어지게. 여기서 등을 더 꽉 꼬집고 정면 봤을 때 거울 있으신 분들은 웨이브 베개 정중앙, 내 발목 사이, 무릎 사이, 배꼽, 쇄골 사이, 콧대까지 일직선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여기서 가능하시면 마시고 후 내쉬면서 1cm씩 더 앉아서 다리 더 강하게 조여내고 엄지 발가락도 붙여요. 계속 호흡하면서 후 내쉬는 숨에 배꼽 쏙 잡아당깁니다. 10초 더. 하나, 둘, 셋, 할 수 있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사이 더 딱 붙여내야죠. 여덟, 아홉, 열. 일어날 때도 뒤꿈치 밀어내는 힘 잡고 일어납니다. 이때 손이 이렇게 등 뒤에 깍지가 안 되시는 분도 있을 거거든요. 아니면 깍지가 넓거나 깍지가 되는데 나도 모르게 팔꿈치에 무리가 간다. 그러면 버클 벨트를 꺼내요. 버클 벨트를 편안한 위치 정도로 길이를 조절하셔서 손을 요렇게 걸어서 가셔도 되고 그냥 가볍게 손등이 뒤를 바라보게 잡아주셔도 돼요. 그래서 버클 벨트 길이를 조절하셔서 잡고 하셔도 되고 걸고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번에는 걸고 하는 버전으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걸고 하는 버전에서는 억지로 벌리는 힘까지 안 줘도 돼요. 벌리자마자 지금 보면 저 요렇게 팔꿈치 자꾸 돌아가려고 하거든요. 팔꿈치가 돌아가지 않게 그냥 딱 얘가 팽팽한 정도만 유지하면 돼요. 손바닥끼리 마주보고 엄지발가락 붙여내고 무게중심 뒤꿈치로 슬쩍 이동. 이때 발가락 들썩거리지 않습니다. 엉덩이 힘 한번 잡고 천천히 무릎 엉덩이 같이 접습니다. 발가락 살짝 들고 앞꿈치 더 바닥으로 눌러요. 저 같은 경우에는 1번 자세 하고 나면 매트에 내 앞꿈치에 양말 자국이 남을 정도로 누릅니다. 발목 사이, 무릎 사이, 허벅지 사이 더 꽉 조이고 엉덩이 힌지 더 깊숙하게 내려갑니다. 복부 잡고 상체 올라와요. 손 길게만 뻗어요. 억지로 밀어내거나 돌려내거나 하지 않습니다. 엉덩이에서 1cm만 떼내고 등 더 꼬집는 힘만. 등만 꼬집으면 손은 자연스럽게 길어지기만 할 거예요. 여기서 유지. 여기서도 가능하신 분은 엉덩이 더 깊숙이 앉으면서 배꼽 쏙 잡고 다리 더 하나로 강하게 모아요. 웨이브 베개 정중앙, 내 허벅지 정중앙, 배꼽, 쇄골, 콧대까지 일직선 맞는지 한번 체크. 등 한 번 더 꼬집고 다리 사이 더 강하게 조여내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꿈치 밀어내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요렇게 이거를 거실 때 항상 이렇게 손목보다는 조금 높은 데 걸어주세요. 손목에 걸면 요렇게 꺾을 수 있거든요. 이제는 다시 손 등 뒤 깍지로 연결해서 가볼게요. 웨이브 베개가 너무, 골반 벨트가 너무 이렇게 올라오면 중간에 조금씩 내려주시거나 아니면 더 꽉 조여도 돼요.
세 번째 가겠습니다. 저희 홀딩이 길어서 그렇지 딱 5번 할 거예요. 지금 이미 운동 너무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5번으로 적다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가겠습니다. 무게중심 슬쩍 이동. 무릎 정면 바라보게 뒤쪽 살짝 조여주고 그대로 무릎 터치할 때까지 안고 발가락 살짝 들고 발 앞꿈치 더 꽉 눌러주고 복숭아뼈 무릎 사이 더 강하게 조입니다. 허벅지도 돌려내면서 조이고 다리를 더 강하게 모으면서 엉덩이가 더 힌지가 깊숙해서 진짜 엉덩이를 살짝 뒤로 발사하는 느낌이 들어도 돼요. 배꼽 잡고 상체 올라옵니다. 손 바로 등 뒤 깍지. 등 깍지만 요렇게 끼고 있지 않아요? 어깨가 열려요. 등을 더 꼬집고. 너무 힘들면 손 엉덩이에서 닿아도 되는데 엉덩이에서 닿았을 때 요렇게 힘이 풀리면 안 돼요. 더 꽉 조여내요. 가능하시면 손바닥까지 붙여내고 더 가능하시면 1cm 더 안고 복부 더 잡고 시선 정면. 이때 고개 억지로 너무 이렇게 들어 올리지 마세요. 시선 정면 정도만 봐도 됩니다. 웨이브 베개 중심으로 내 무릎, 배꼽, 쇄골, 콧대까지 일직선 맞는지 다리 더 조여내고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일어납니다. 잠시 힘 풀고 할만하죠? 저희 이제 두 번 더 가겠습니다. 이때도 자꾸 나도 모르게 발가락 라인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계속 중간에 한 번씩 확인해요. 내 발가락 어디 있는지. 왜냐면 생각보다 내 엄지발가락은 내가 생각하는데 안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확인을 좀 해줘야 돼요. 엄지발가락뿐만 아니라 내 몸이 팔도 그렇고 엉덩이도 그렇고 나는 중앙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가 있을 경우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체크를 해야 됩니다. 두 번 더 가겠습니다. 무게중심 슬쩍 이동. 그대로 앉아요. 발가락 살짝 드러내고 다리 더 조이고 힌지는 더 깊어지고 배꼽 잡고 상체 길어져요. 손 등 뒤 깍지. 시선 최대한 정면. 어깨 더 꽉 꼬집어요. 이때 팔꿈치 돌아가지 않는지 내가 팔꿈치만 돌리고 있지 않은지 항상 체크해야 돼요. 팔은 그냥 한번 길어지면 끝나요. 어깨를 더 등 뒤로 꽉 꼬집어 줘야 됩니다. 가능하면 1cm 더 안고 엉덩이 더 발사, 배꼽 잡고 10초. 하나, 둘, 셋. 홀딩하는 동안 숨 참지 않는지 체크. 항상 호흡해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옵니다. 잠시 호흡하고. 저도 그래서 지금 계속 말을 하면서 카메라 렌즈를 신경 쓰다 보니까 제 고개가 중앙에 안 있고 요렇게 자꾸 돌고 있거든요. 이쪽에 카메라 렌즈를 신경 쓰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거울 보고 내 콧대까지도 일직선인지 맞는지 봐야 돼요. 생각보다 내 콧대가 옆으로 돌아가거나 갸우뚱 할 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콧대까지 일직선을 맞춰내는 거 중요합니다. 우리 벌써 다 했어요. 마지막 한번 가겠습니다. 무게중심 뒤로 이동. 그대로 앉아요. 발가락 살짝 들고 다리 더 조이고 발 앞꿈치가 진짜 매트를 눌러서 구멍 뚫을 만큼 엉덩이 살짝 더 쭉 힌지 깊숙하게 잡았어요. 그래서 저는 정면 봤을 때 거의 제 허벅지 힌지 사이에 골반 벨트를 다 먹어서 보이지 않을 정도까지 잡습니다. 복부 힘 잡고 상체 올라와요. 손 등 뒤, 깍지, 어깨 더 꼬집고 등 뒤에서 진짜 날개뼈 끝이 거의 만난다 할 정도로 손 엉덩이에서 1cm 떼냅니다. 다리 더 강하게 조이면서 엉덩이에 힘 연결. 발바닥을 꾹 눌러야 엉덩이까지 힘이 연결이 잘 돼요. 배꼽 쏙 잡고 내 콧대까지 정면 맞는지 항상 체크합니다. 마지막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어날 때 뒤꿈치 밀어내면서 천천히 일어나요. 웨이브 베개 옆으로 살짝 치워주시고 벨트 풀어내겠습니다. 그래서 벨트를 묶고 움직이실 때 항상 여기서 콩콩 이렇게 뛰시지 말고 항상 풀고 조심조심 움직여주세요. 네, 오늘은 구르기로 몸을 쫙 이완하고 1번 자세로 다시 쫙 힘을 잡아내는 연습을 했는데 이거는 정말 이 세트대로 2번, 3번 반복하시면 바로 다음날 몸이 좀 개운해, 이거를 바로 느끼실 수 있는 루틴이거든요. 그래서 1번 자세 홀딩을 일부러 좀 길게 갔어요. 평소 하던 것보다. 그래서 힘들 순 있지만 이렇게 제가 늘 말씀드리죠. 힘든 내 몸의 컨디션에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는 더 가야 다음 단계로 몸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